안녕하세요. 다이렉트 플렉스 이래환입니다. 자, 퍼마가 끝난, 볼륨 퍼마가 끝난 효과를 보시고 계십니다. 볼륨이 전혀 없었던 모발에 자연스럽게 아주 풍성한 볼륨이고요. 이렇게 평소에는 샴푸 후에 모발 자체의 볼륨감이 거의 없는 그런 모델 선생님이십니다. 자, 가락동 세븐헤어월드에서 하는 세미나이고요. 선생님이 모델로 하셨습니다. 저희 acid 샴푸로 가볍게 샴푸해 주었습니다. Acid 샴푸는 당연히 모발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세척하는 목표가 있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볼륨 자체가 전혀 없는 그런 모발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중요한 포인트는 모델 선생님께서 전체 브릿지를 하고 한동안 모발을 계속 기르셔서 두피 뿌리 쪽 모발은 완벽한 버진 헤어입니다. 뿌리 볼륨을 살리기 위해서 뿌리 쪽만 다이렉트 플렉스를 바르고 있고요. 뿌리가 완전한 버진 헤어이기 때문에 다이렉트 플렉스 하드와 소프트의 비율을 하드를 칠, 소프트 삼 혹은 하드를 팔, 소프트 이로 비율로 하여 가지고 생머리 버진 헤어에 맞게 약 자체를 강하게 제조하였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버진 헤어 뿌리 볼륨을 잡으실 때는 칠 대 삼이나 팔 대 이의 비율로 약재를 믹스하시는 걸 가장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건강한 버진 헤어에 맞게 약재를 강하게 제조해서 도포했을 뿐만 아니라 반드시 열처리도 십 분 혹은 십오 분까지 해주시면 더 좋습니다. 열처리가 끝나면 머리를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말리도록 합니다. 소량의 수분이 무연화 열펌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반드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만 건조합니다. 뿌리 아이롱은 굵직한 십이 밀리미터를 선택하였고 뿌리가 버진 헤어이기 때문에 백삼십오 도 정도를 맞춰서 뿌리를 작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수분이 완전히 날아갈 때까지 뜸을 충분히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뿌리 볼륨과 아이롱펌은 잔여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적은 수분을 가지고 아이롱의 고온으로 짧은 시간에 뜸을 들여서 컬을 잡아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 아이롱펌과 뿌리 아이롱을 하실 때는 뜸을 충분히 주는 것이 효과에 가장 좋습니다. 특히나 모발 자체의 잔여 수분이 적기 때문에 그 수분을 완전히 날리는 정도의 뜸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니까 이 포인트 부분을 잊지 마시고 뜸을 충분히 주세요. 십이 밀리미터 아이롱으로 top side까지 전체로 알맞게 잘 잡아주었고요. 이제 중화를 해도록 하겠습니다. 중화는 칠 분에서 팔 분이면 충분합니다. 중화가 끝나고 저희 acid 샴푸로 샴푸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Acid 샴푸는 잔류 알칼리, 화학성분, 냄새, 그리고 모발의 가장 건강한 상태까지 돌려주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샴푸가 끝나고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볼륨을 잡아놨기 때문에 굳이 어떤 볼륨을 잡는 형태의 드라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말리기만 하여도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top 쪽과 사이드, top side까지 볼륨감이 아주 아주 풍성하게 잘 나왔습니다. 당연히 머릿결에 대한 손상의 변화 자체는 전혀 없고요. 그 상태에서 필요한 볼륨만 풍성하게 살린 것입니다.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버진 헤어는 약액을 조금 더 강하게 믹스하여 만드시고요. 열처리 최소한 십 분에서 십오 분의 연화 타임을 하시고 아이롱 온도는 백삼십오 도 정도로 하시면 최저 백삼십에서 백삼십오 도를 잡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top side까지 아주 아주 볼륨이 좋습니다. 다이렉트 플렉스로 쉽고 편하고 빠르게 볼륨의 효과까지 이렇게 좋을 수 있으니 원장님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다이렉트 플렉스는 이 뿌리 볼륨 펌 하나만으로도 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해보세요, 원장님들. 오늘은 버진헤어 포인트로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